안녕하세요. 플레이어바웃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감성을 살린 명화 그리기 팁을 소개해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빈 공간에 이미지부터 그려줄게요. 먹지의 검은 면이 캔버스를 향하도록 놓고 그 위에 따라 그릴 이미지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원본을 참고해서 대략적으로 스케치를 해줍니다. 컬러링을 시작해볼게요. 먼저 옅은 색을 사용해서 전체적인 형태를 잡아주세요. 이미지의 형태를 잡아줬다면 점점 진한 색을 사용해 명암과 세부 묘사를 해줍니다. 기본색에 흰색 물감을 섞어 하이라이트 효과를 줄게요. 이제 배경을 단색으로 채워줄게요. 채색이 틀린 부분은 물감을 두껍게 얹어 수정해주세요. 고양이 부분도 채색해줄게요. 오늘은 특별하게 고양이 눈을 다른 색으로 칠해볼까요? 완성한 작품은 코팅지를 발라 마무리할게요. 플레이어바웃 명화 그리기로 여러분만의 개성이 담긴 작품을 완성해보세요. 감사합니다.